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기술행정병 2023년 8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접수 경로는요. 병무민원, 군지원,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접수 기간은요. 23년 4월 26일 수요일부터요. 5월 3일 수요일까지입니다. 1차 합격자 발표는요. 5월 12일 금요일이고요. 최종 합격자 발표는 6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입영일자 언제냐고요? 8월 중 입영이에요. 많은 분들이요, 가끔씩 댓글을 다실 때 8월 중에 며칠인지 혹시 아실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합격을 하시면 자동으로 그 날짜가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셔도 저는 모릅니다. 모집 인원은요, 2,868명인데요. 저번보다 좀 인원이 많이 줄었어요. 7월 모집은요, 5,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모집은 몇 명이라고요? 2,000명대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선발 배정 기준 확인하시고요. 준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아래에 내용들 보시고요. 배정 기준 꼭 확인하시고 지원하세요. 기술행정병 지원 시 필독사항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 잘 안 읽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일부러 넣어놨습니다. 신체 등급 1에서 4급인 분들이고요. 특기별 신체 등급 확인은요. 밑에 제가 이렇게 경로 써놨죠. 병무청 홈페이지에 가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통합지원서 작성 시 참고사항인데요. 모집병 지원에 의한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를 받은 결과 신체등급 4급을 받은 사람은 현역 복무를 원할 경우에만 선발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4급 해당하는 분들 잘 보셔야 돼요. 신체등급 4급 현역 복무 선택 동의 하셔야 합니다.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를 받은 결과 신체등급 4급인 경우에도 현역병 모집으로 입영을 원하십니까? 예를 하셔야 되는데 아니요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안 되는 거죠. 예로 선택한 지원자는 면접 등 전형 절차를 거쳐가지고요. 최종 선발 여부가 결정되고요. 지원하신 모든 분야의 신체 제한 사항에 해당하는 경우 선발이 제외될 수 있어요. 아니요를 선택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선발 제외됩니다. 19세 이상 병역 판정검사 대상자로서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를 받은 결과 신체등급 4급 보충역으로 판정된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병역 처분 변경을 신청 이에 동의하십니까에 뭘 선택해야 될까요? 예겠죠.
예로 선택한 지원자는요, 병역법 제65조 제8항에 따라 병역처분 변경 신청을 하여야 하고요. 아래의 사항을 참고하시면 돼요. 보충역으로 현역 복무를 원하면 최종 선발일 7일 전까지 병역처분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4급 보충역에서요, 4급 현역 입영 대상자로 변경을 하셔야 합니다. 최종 선발 7일 전까지 신청하지 아니한 경우는요, 선발 제외 처리됩니다. 아니오를 선택한 지원자는 어떻게 될까요? 선발 제외됩니다. 기술행정병 지원 시 참고사항인데요. 군 병력 운영 등 사정에 따라 입영 부대별, 특기별 모집 인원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입영 후 귀가되어 재입영하거나 입영기일이 조정되어 재입영하는 사람 등으로 인해 특기별 모집 인원이 초과될 경우 최종 합격자 선발 인원은 계획 인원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육군 기술행정병으로 선발되어 입영하는 부대는 기초군사훈련을 받는 부대이고요. 복무부대는 컴퓨터에 의한 무작위 전산분류를 통해 결정됩니다. 입영하는 부대가 간혹 내가 복무할 부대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아닙니다. 뭐라고 했죠? 예, 입영하는 부대는요, 군 복무할 부대가 아니에요. 어떻게 한다고요? 컴퓨터에 의한 무작위 전산분류를 통해서 결정이 됩니다. 수송운용 특기, 입영부대, 특기교육, 복무부대 배치 안내입니다. 첫 번째 보면요. 입영부대에 기초군사훈련을 들어갔을 때요. 육군훈련소, 지상군 작전군 사령부 예하 9개 사단 서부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특기교육인데요. 육군훈련소에서 1수송교육연대, 2수송교육연대, 3수송교육연대, 지작사 서부 예하 입영사단에서 3수송교육연대로 갑니다. 자, 그리고요. 교육기간은요. 소형특기 2주, 중형특기 4주, 대형특기 5주입니다. 부대 배치 방법은요. 입교 1주차 특기 분류 후에 수료 주차에 전산 무작위 추첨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작위로 전산 추첨이 되기 때문에 이 점 알고 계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복무부대 배치인데요. 1수송 교육연대는요. 지작사 예하부대 또는 육군 직할부대를 가고요. 3수송 교육연대, 지작사 예하부대 또는 육군 직할부대를 갑니다. 2수송 교육연대는요. 전국 육군부대, 국방부 직할부대에 배치를 받습니다.
지원서 작성 시에 전공학과 및 자격 면허 등 입력 안내예요. 지원서 작성 시 정확한 전공학과명 입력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학교에서 발행한 각 증명서, 그러니까 재학, 휴학, 수료, 졸업에 나오는 전공학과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전공학과가 없을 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지방병무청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등교육법 제20조 학년의 학년도는요, 3월 1일부터 다음 연도 2월 말일까지입니다. 예를 들어줬죠. 22년 3월 1일부터요, 23년 2월 28일까지는 1학년입니다. 1학년 재학, 휴학, 중퇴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 1학년을 마치고 23년 2월 28일 이전에 휴학한 사람이 휴학증명서상에 2학년으로 게재되어도 1학년으로 수료로 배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신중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군 휴학은요, 어떻게 한다? 합격하고 난 다음에 휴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3년 3월 1일 이후 2학년 재학, 휴학, 중퇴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자격, 면허는요, 접수 마감일 이전에 소지하여야 하며 봉사활동, 헌혈, 접수 마감일 기준 최근 1년 이내만 인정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봉사활동이나 이런 거 할 때도요, 잘 생각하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네, 1년밖에 인정이 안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요, 지방병무청 육군기술행정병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가능 분야 검색 방법하고요, 특기별 지원 자격 확인 방법은 요 순서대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자 특기 조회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요, 확인하고 싶으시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23년 5회차, 그러니까 8월 입영이죠. 화상 면접은요, 이게 화상 면접이 있는 특기가 있고 없는 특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첨부 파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2개군 이상 중복 지원하신 분은요, 면접을 한 차례 실시하게 되며 자세한 사항은요, 1차 합격 후 별도 안내 예정입니다. 23년도 육군기술행정병 수송운용 특기인데요. 입영부대는요, 육군훈련소, 지상군 작전군 사령부, 예하 서부지역 9개 사단입니다. 이작사 예하부대 및 지작사 동부지역 사단은 입영 계획이 없습니다. 일부 모집 특기 중에 정신건강의학과 질환으로 신체 등급을 받은 사람은요, 특기 지원이 제한됩니다. 수송 운용 등 31개의 특기가 해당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경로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역법 제14조 3에 보면요, 입영 판정 검사가 있습니다. 23년 1월부터 입영 대상자는 입영 전에 반드시 입영 판정 검사 실시하고요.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 병역 판정 검사, 재입영 판정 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 검사, 입영 판정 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그럼 이거 왜 할까요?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 전 사전에 실시합니다. 모집특기는요, 수송 운용이고요. 입영부대는요, 지작사 서부지역 4단입니다. 1사단, 3사단, 5사단, 6사단, 9사단, 25사단, 28사단, 51사단, 55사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귀가 조치를 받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돼요. 최소 3개월 이상을 소요를 하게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잘 받으시고요. 그리고 아프지 마세요. 모집 인원을 보면요, 지금 2313명인데요. 특기별로 각각 인원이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내가 특기에 어디에 잘 적합한지 미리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접수를 하다 보니까 여기가 지원율이 낮네? 그렇게 해서 접수하면 어떻게 된다? 큰일 납니다. 왜냐고요? 남들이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나하고 적성에 맞으면 상관없는데요. 그렇지 않고 남들이 안 하니까 나는 해보겠다 라고 하면서 지원하시면 어떨 때는 큰일 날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기타 부대 지작사 서부 쪽이고요. 모집인은 507명이 되겠습니다. 수송 운용 관련된 차량 운전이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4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중졸이야 특기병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떤 분들은요, 나는 중학교 이하의 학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지원 모집병에 갈 수 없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최종 학력이 중학교 졸업인 사람만 지원이 가능한 요 특기병, 이걸 보시고요. 미리 사전에 확인하시고요. 준비하시면 얼마든지 모집병으로 갈 수 있습니다. 기술행정병 지원 시 필독사항인데요. 제가 앞에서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쭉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체검사 및 면접 일정인데요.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 접수기간, 신체검사, 화상면접, 합격자 발표, 입영월 보이실 거예요. 신체검사는요, 지방병무청을 어디에 선택하시냐에 따라서 날짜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장소 보시고 그 다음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화상 면접도요, 여러분들이 지방청별로 각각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릴 거는요, 이렇게 모집 공고가 나오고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내 거는 내가 챙겨야 합니다.
면접 대상 특기는요, RL 특기의 1차 합격자, 그러니까 뒤에 장에 나오겠죠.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접속하는 방법이나 유의사항 한번 쭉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전에 한번 점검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군기술행정병 영상면접 실시 특기입니다. 특기명을 보시고요. 내가 특기명이 영상면접의 대상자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전에 준비를 하셔서 영상면접을 보셔야 됩니다. 면접에서요, 오히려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나는 어디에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개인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 개인 컨설팅은요, 일부 금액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금액이 그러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제 거 유튜브에 앞면에 보시면요, 거기에 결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개인 컨설팅은요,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중에 여러분들과 가장 잘 어울리는 전공, 그 다음에 학교, 취미, 특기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요, 제가 몇 개의 특기명을 뽑아드립니다. 그래서 거기 중에 집중적으로 준비를 해서 어떻게 한다? 합격하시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